지린다. Goddamn. Goddamn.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나? 어둡지 않잖아요? 사실 뽀득뽀득 뽀득뽀득. 두바이. 두바이를 먹으면서 뭘 할 거냐면 큐앤에이. 귀찮아서 아, 오늘은 가볍게 그냥 두바이만 먹으면서 저에 대한 질문을 낱낱이 파헤치려고 해요. 큐앤에이. 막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것저것 물어보시는 게 있는데 솔직히 나 같은 애한테 궁금한 게 있을까 싶어서 그동안 큐앤에이를 안 받았던 거거든요. 왜냐면 저 너무 아직 학고기도 하고 솔직히 그냥 저한테 궁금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큐앤에이를 안 열었는데 몇몇 분들이 그냥 물어봐 주셔서 아 그래 그냥 큐앤에이 한번 받아보자 했는데 받았는데 두쫀쿠부터 빨리 먹어볼게요. 아니 두쫀쿠가 요즘 너무 난리가 났어. 음. 어머 맛있다. 음. 음. 아씨. 음. 아 이런 썩을. 좀 어두워서 그런가 여기가? 큐앤에이 빨리 낭독해볼게요. 일단 이름. 제 본명은요 바로 김경민. 나이는 좀 가슴이 아파요. 제가 이제 나이를, 나이 질문을 받으면 굉장히 예민해진 나이거든요. 아, 뭔가 생각보다 나이 나갈 것 같은데? 마, 이거 분명 말하는 꼬라지 보면은 너무 정신 연령이 어려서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제 나이는요 구십구 년생입니다. 구십구 년생이 몇 살이냐면 이천이십육 년 기준 스물여덟 살이 되었고요. 아, 저 나이 너무 많네 진짜로. 저 진짜 나이통이 너무 와요. 요즘에 너무 나이가 많아서 그냥 눈물 나요. 그냥 갑자기 좀 눈물, 갑자기 좀 울고 싶어졌어요. 일단 이거 빨리 반입 마저 먹을게요. 아, 갑자기 너무 빡치네. 음. 음. 이거 맛있다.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를 여쭤보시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엠비티아이는 한번 맞춰, 맞춰주시면 안 돼요? 엠비티아이는 좀 나중에 말할까? 엠비티아이는 좀 나중에 말할게요. 일단 키는 백, 제일 최근에 잰 게 백육십칠 점 삼사? 백육십칠? 근데 이거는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일단 육십육에서 육십칠은 나오는 것 같고, 몸무게는 오늘 아침 기준 육십육 점 구? 진짜 이지랄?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요즘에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제 인생 무게를 찍었거든요. 그냥 육십육 점, 육십육 점 구도 똥을 싸가지고 빠진 거지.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일단 직업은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직장인이에요, 직장인. 네, 현실을 살아가고 있고, 요즘 빠진 음식? 요즘 빠진 음식이라면은 사실 아, 두바이 초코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사실 지금도 두바이 초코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확실히 옛날보다 좀 자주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런 의미에서 두바이 수건 케이크 한 입 먹어보고 갈게요. 음, 어떡해. 소울푸드 세 가지. 이건 무조건 일단 삼겹살. 삼겹살인데 무조건 상추쌈을 한 삼겹살. 두 번째, 빵! 세 번째, 치킨. 이 세 개만 전 살아갈 수 있어요. 먹방 안 하는 날 관리. 먹방 안 하는 날 관리를 안 해요. 안 해서 망했어요. 진짜 해야 되거든요. 저 관리 좀 할게요, 이제. 아, 저 진짜 좀, 이제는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음. 음. 좋아하는 연예인은 일단 아이돌 말하면은 그냥 제일 최근까지도 좋아하는 남자 아이돌은 엔시티 위시. 음. 엔시티 위시 좋아하고, 여돌은 아일릿. 요즘 관심사는 연애 횟수. 어, 저한테 연애 횟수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연애 횟수를 여기서 내가 말을 굳이 해야 할까? 연애 횟수! 빵입니다. 빵! 뭔 소리예요, 여러분? 근데 은근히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무튼 일단 취미는 아 일단 저, 저, 저 취미는 저는 되게 근데 전 되게 새로운 걸 보는 걸 좋아하고 예쁜 걸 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되게 어렸을 때부터 뭔가 이렇게 새로운 곳을 찾는 걸 엄청 좋아했어요. 그래서 막 그런 데 가가지고 그냥 어디 공유 같은 거 안 하더라도 그냥 나 혼자 예쁜 거 보고 되게 그런 거 보면서 이렇게 눈이 즐겁고 사진 찍는 거 엄청 좋아하고, 그리고 옷 구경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냥 취미가 아이쇼핑? 추구미. 추구미는 저는 아, 전 좀 뭐랄까 좀 언니 같은 거 좋아해요. 언니. 언니 같은 느낌. 유튜브 향후 계획. 유튜브 향후 계획은 진짜 저, 저 하고 싶은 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제가 게을러 터져서 그렇지 되게 브이로그 같은 것도 찍고 싶고, 저는 먹방은 그냥 제가 좀 자신이 있고, 그리고 먹방은 사실 앉아서 그냥 처먹고 편집만 하면 돼가지고 쉬울 것 같아가지고 먹방을 먼저 택을 한 거지, 전 되게 열려있습니다, 여러분. 언제부터 잘 드셨는지. 저는 어렸을 때부터 먹는 거를 좋아하긴 했는데 잘 먹기 시작한 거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제가 입, 입시를 했거든요. 예고 입시를 해가지고 중학교 삼 학년 때 처음으로 맛있는 거를 먹는다 이런 거에 대한 즐거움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중삼 때부터 좀 먹는 거를 엄청 좋아하게 됐다? 음, 뭐지? 최애빵집, 치킨, 피자, 떡볶이, 오빠, 엄마 요리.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일단 최애빵집은 아, 고르기 너무 어려운데 아, 이거는 제가 고민을 해보고 자막 갖다 쓰면 안 될걸요? 지금 말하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고민해볼게요. 치킨은 맵슐랭입니다. 자담치킨은 맵슐랭. 원래 푸라닭에 바질 페스타 치킨을 엄청 좋아했는데 사라져가지고 음. 그리고 피자는 고구마 피자 좋아해요. 고구마 피자. 떡볶이! 엽기 떡볶이입니다. 사실 떡볶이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떡볶이집이 있었는데 동네에 거기도 사장님이 갑자기 사라지셔가지고 왜 내가 좋아하는 건 다 사라지는지. 음. 아, 그리고 오빠의 엄마 요리는 엄마가 해준 거 중에서는 엄마의 된장찌개를 진짜 좋아하고 오빠가 해준 거 중에서는 파스타 요리 되게 좋아해요. 오빠가 해준 것은 파스타. 그리고 소확행, 취미, 쉬는 날에 뭐 하는지. 저는 쉬는 날에는 저는 엄청 외향적이어서 아니야, 그렇게 외향적은 아니야. 근데 저는 친구들 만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놀러 나가고, 취미는 아까 앞에서 말했다시피 저는 되게 그냥 예쁜 걸 보는 걸 좋아합니다. 옷 구경하는 거 엄청 좋아하고 그냥 되게 눈으로 보는 즐거움을 엄청 좋아해요. 눈에 이렇게 항상 예쁜 걸 담아줘야 돼요, 저는. 그리고 소확행은 먹는 거, 먹는 거. 진짜 먹는 거에서 제일 행복함을 느끼고, 그리고 전 무조건 날씨가 좋으면 기분이 엄청 좋아지거든요. 무조건 날씨가 좋아야 됩니다. 이상형은 저는 그냥 잘생긴 남자를 좋아하고 외적인 것만 따지면은 무조건 갸름한 남자 좋아해요. 되게 가로폭이 좁고 이렇게 갸름한 남자. 그리고 무조건 속쌍꺼풀이 있는 남자. 이상형은 할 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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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데. 찐찐 특징! 어떻게 하면은 경식님이랑 친해질 수 있나요? 저는 근데 뭔가 친구들이랑 친해진 계기를 보면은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친해지긴 했거든요. 뭔가 어 얘랑 친해지고 싶다. 뭔가 이 태어나서 이런 적은 한 번도 없고 친한 친구들 보면은 그냥 우연히 친해졌는데 확실히 근데 저랑 친한 친구들 보면은 조금 저랑 비슷한 면이 있긴 있는데 대부분이 음...
찐, 찐, 친, 특징. 확실히 근데 그건 있어요. 막 아무래도 관심사가 일부터 백이 있다면은 그 중에 하나씩은 꼭 있어야지 친해지는 느낌? 최애 유튜버는 아, 최애 유튜버 요즘에는 없어가지고 한때는 제가 그 살빼조님 있잖아요. 살빼조님을 진짜 살빼조님이 그 유튜브 처음 만들었을 때부터 제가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때부터 봐왔어가지고 그 유튜버님을 엄청 좋아해갖고 요즘에는 뭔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냥 아, 최애 유튜버 있다. 저, 좋아하는 유튜버, 꾸준히 좋아하는 유튜버는 그 오눅이라고 패션 유튜버 겸 브이로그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오눅님 엄청 좋아해요. 음. 채- 채널 이름 뜻! 제 채널 이름 뜻은 김경식인 이유는 제가 본명으로 유튜브는 하기 싫은 거예요. 근데 고등학교 때 제 별명이 김경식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김경식으로 하게 됐어요. 뭔가 깔끔하잖아? 김경식 딱 세 글자 깔끔하게 하고 싶었거든요. 고등학교 때 친구들의 이름을 초창, 초창기엔 잘 이름 못 외우잖아요. 근데 제 친구가 이제 그때 저를 이제 본 지 얼마 안 됐을 때 저, 저를 부르고 싶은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났나 봐요. 그래서 아, 김경까지는 기억나는데 아, 제 이름 뭐였더라? 김경, 김경, 김경식! 이렇게 저를 부른 거예요. 그, 그때부터 고등학교 때 한창 별명이 김경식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김경식 했습니다. 좋아하는 아이돌 있으신지 혹은 이때까지 좋아했던 아이돌, 이거 정말 할 말이 많은데 정말 간단히 말하자면 일단 좋아하는 아이돌 지금은 엔시티 위시, 엔시티 위시에서 리쿠를 좋아하고요. 태초에 엑소의 디오가 있었고 도경수가 저의 첫사랑이었어요. 도경수를 일단은 구, 일단 열, 빠순이 짓을 처음으로 시작했고 두 번째로는 라이즈 원빈. 음, 라이즈 원빈을 완전히 완전 완전 라이즈 완전 데뷔 초반에 이 다섯 명이 저한테는 그래도 조금 좋아하는 아이돌, 좋아했던 아이돌에 섞여 있어요. 도경수, 주연, 정우, 원빈, 리쿠. 다이어트 해본 경험 있으신지? 당연히 있죠, 여러분. 다이어트는 당연히 해봤습니다. 일단 인생의 첫 다이어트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예고 입시가 끝나고 처음으로 그때 살이 좀 쪄본 거예요, 많이. 그래가지고 그때 입시 다 끝나고 겨울방학 때 친구랑 같이 다이어트를 해봤고, 그 뒤로 또 한번 다이어트다운 다이어트 했던 거는 갑자기 대학교 삼 학년 여름 되기 전에 살을 확 빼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한번 다이어트 좀 빡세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전공이나 종사하시는 직업군. 전공은 시각 디자인 전공했고 지금 종사하는 거는 웹디 하고 있습니다.